칠월 이십육일 Light and Delight 말씀묵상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이 하루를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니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주님 말씀 순종하며 주님 말씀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 오십구 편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의 하나님, 내 원수들에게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치려고 일어서는 자들에게서 나를 지켜주십시오. 악을 지어내는 자들로부터 나를 구해 주시고 피 흘리기 좋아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그들이 내 목숨을 노리고 매복해 있습니다. 강한 자들이 나를 치려고 모여듭니다. 그러나 주님, 나에게 허물이 있는 것도 아니요 나에게 큰 죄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나에게는 아무런 잘못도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싸울 준비를 합니다. 깨어나 살피시고 나를 도와주십시오. 주님은 만군의 하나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십니다. 깨어나셔서 모든 나라를 차별 없이 심판하시고 사악한 꾀를 꾸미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지 마십시오. 그들은 저녁만 되면 돌아와서 개처럼 짖어대면서 성안을 이리저리 쏘다닙니다. 그들은 입에 거품을 물고 입술에는 칼을 물고서 흥, 누가 들으리야 하고 말합니다. 그러나 주님, 주님께서 그들을 보시고 비웃으시며 뭇 민족을 조롱하실 것입니다. 나의 힘이신 주님, 주님은 내가 피할 요새이시니 내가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한결같은 사랑을 베푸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영접하려고 오실 터인, 오실 것이니 하나님께서 내 원수가 망하는 꼴을 나에게 보여주실 것이다. 내 백성이 그들을 잊을까 두려우니 그들을 아주 말살하지는 말아주십시오. 우리의 방패이신 주님, 주님의 능력으로 그들을 흔드시고 그들을 낮추어 주십시오. 죄가 그들의 입에 있고 그들의 입술에서 나오는 말은 모두 죄로 가득 찼습니다. 그들의 오만이 그들을 사로잡는 덫이 되게 해 주십시오. 그들이 저주와 거짓말만 늘어놓고 있으니 주님의 진노로 그들을 멸하여 주십시오. 하나도 남김없이 멸하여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야곱을 다스리시고 계심을 땅끝까지 알려주십시오. 그들은 저녁만 되면 돌아와서 개처럼 짖어대면서 성안을 이리저리 쏘다닙니다. 그들은 먹을 것을 찾아서 돌아다니다가 배를 채우지 못하면 밤새도록 으르렁거립니다. 그러나 나는 나의 힘 되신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내가 재난을 당할 때에 주님은 나의 요새, 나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기에 아침마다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노래하렵니다. 나의 힘이신 주님, 내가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하나님은 내가 피할 요새, 나를 한결같이 사랑하시는 분. 아멘.
사울에게 쫓기며 늘 긴장과 위기 속에 살았던 다윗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아무런 잘못도 없는데 싸움을 걸어오고 싸움을 걸어오는 사람을 내가 충분히 이길 수 있는데도 내 힘을 절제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 순종하려는 다윗은 매 순간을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았을지 궁금합니다. 아마 자신의 마음을 추스를 시간도 없이 적들의 추격을 피해 도망하느라 지치고 힘든 날들이었을 것이다 라는 생각도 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적들이 하나님을 무시하고 대적하는 소리까지 생각하면서 자신의 분노가 단지 자신의 처지 때문이 아니라 주님을 향한 충성된 마음에서 나온 것, 나오는 것임을 말하고 있으니 다윗의 심정이 얼마나 복잡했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다윗은 한결같은 사랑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현재 당하는 모든 고난을 없애시고 하나님의 정의로 심판하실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수들이 망하는 꼴을 나에게 보여주실 것이다 라고 기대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다윗의 기도에서 인상적인 것을 하나 발견합니다. 그것은 백성이 그 원수들을 잊지 않도록 아주 말살하지 말아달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악한 자들이 죽은 후에 그 악한 자들을 잊는 것이 이 사람들의 어리석은 마음이고 헛된 생각이라고 하는 것, 전도서에서도 그런 말씀이 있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들이 하나도 남김없이 멸망당하기를 원하고 있는 것을 또 보게 됩니다. 그렇게 심정이 복잡하다는 것이죠. 그들을 보는 것이 지긋지긋한 자신의 마음을 나타내고 있기도 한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관계가 평화로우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을 때가 더 많지요. 더구나 그리스도를 따라 사는 우리의 가치관은 세상의 것과 충돌하는 경우까지 있기 때문에 좋은 관계를 만들고 유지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나를 대적하는 사람들이 아무 이유도 없이 나를 괴롭히고 더구나 하나님을 무시하면서 내 마음에 격동을 일으킬 때 주님께서 하실 일들을 믿고 주님을 의지하며 마음을 다스릴 수 있기를, 그럴 수 있는 힘을 주시기를 간구하는 것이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마음을 다스리는 힘은 갑자기 오는 것이 아니지요. 시인이 고백하는 것과 같이 아침마다 주님을 찬양하고 매 순간 주님을 의지할 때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시고 그 힘이 생겨나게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합시다. 아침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내 마음을, 내 마음에 울리고 매 순간 주님을 의지하며 우리가 마음을 다스릴 수 있게 하소서 주님께 간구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 나라 복음의 일에 쓰임받으며 살게 하소서 기도드립시다. 이 땅의 모든 분열과 전쟁이 그치기를, 평화의 세상이 일구어지기를 위해 기도합시다. 아픈 사람들이 치유되기를 위해 간절히 기도합시다.
신음하는 지구와 우리 삶의 터전에 희망이 있게 되기를 위해 기도하고 청년들을 위해, 노인들을 위해, 소외된 이웃들을 위해 함께 기도드립시다. 우리 교회가 주님께 쓰임받는 교회 되게 하소서. 오늘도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